길 안내자를 길라잡이라고 합니다. 한때 유행하던 말처럼 이 산이 아니라 저 산인가 보다 라는 말은 잘못된 안내자를 앞세웠을 때 찾아올 손실과 허무함을 일갈하던 유행어입니다. 우리는 돈만 있으면, 건강만 있으면, 명예만 있으면 행복하게 살 줄 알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목적지의 좌표를 잘못 이끌어 안내하는 지식인, 책, 문화, 종교 등 다양하고도 폭넓은 것들이 이끌어낸 삶의 결과입니다. 번영의 이면에 있는 인간은 언제나 부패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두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아모스의 시대, 온갖 부패가 넘쳐나던 그 시대에 한낱 뽕나무를 재배하는 농부에 지나지 않던 아모스를 통해 하나님은 선지자로 올바른 길라잡이를 명합니다. 번영의 이면 뒤에 숨겨진 온갖 부패를 지적하시며 하나님을 떠난 이들에게 찾아올 비극을 선언하면서 인간이 추구하려는 번영의 거기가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올 여기를 그는 역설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아모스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